불안해야 할 상황인데 마음이 너무 편하고 안정을 찾게 됩니다. 어린 아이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제 아들이 6살인데요. 6살 된 아이가 무서운 꿈을 꾸면 어떻게 합니까? 일어나 부모의 침대로 옵니다. 그리고는 부모의 침대 안으로 들어오려고 합니다. 그러면 부모는 비몽사몽 중에 이불을 열어주고 맞아줍니다. 그러면 아이는 부모 옆에 눕습니다. 30초 후에 어떤 소리가 납니까? 새근새근 다시 곤히 잠이 듭니다. 아이들은 부모님이 자신을 사랑하고 부모님이 모든 상황을 컨트롤하고 있으며 그래서 부모님 곁은 안전하다고 믿고 평안을 누립니다. 우리가 부모 안에서 평안을 누리듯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선물과 같은 놀라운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끝으로 바울은 언제나 참된 것을 생각하고 실천하라고 권면합니다. 8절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는가에 따라 우리의 삶이 결정됩니다. 여기서 바울이 생각하라고 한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사랑받을 만하며 덕이 되는 이것들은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품격입니다. 이것들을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실천하고자 할 때 우리는 신자로서 탁월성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무엇에든지, whatever는 무엇이든지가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바울은 그 무엇이든지 참되고 옳은 것을 적극적인 자세로 추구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9절에서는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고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신자로서 탁월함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편지를 마치면서 빌립보 성도들이 에바브로디도를 통해 보내준 물질에 대해 감사를 표합니다. 그들이 보내준 물질에 대해 바울이 감사하는 것은 그가 반드시 궁핍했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11, 12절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는 결핍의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는 법을 배웠고 풍족할 때에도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후서에서 바울은 양들에게 폐해를 끼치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왜 빌립보 성도들이 보내준 물질에 대해서는 받았으며 그렇게 감사하는 것입니까? 10절을 보십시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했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보내준 물질에 대해 매우 큰 감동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헌금이 자신을 사랑하는 빌립보 성도들의 마음의 표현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18절을 보면 그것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빌립보 성도들은 가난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빌립보 지방은 당시 경제 사정이 너무 어려워 가이사 황제는 빌립보 지방에 대해 세금을 면제해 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도 빌립보 성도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했습니다. 그것은 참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결국 사도 바울은 물질보다 그들의 사랑에 감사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그들의 믿음에 감사했습니다. 17절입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여기서 열매란 하나님의 축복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또 고린도후서에서는 하나님께 즐겨내는 자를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넉넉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이 축복을 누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선물과 그들의 헌금을 기쁘게 받았습니다. 성도들의 헌신, 섬김, 나눔이 그들 안에 기쁨을 충만케 하였음을 보게 됩니다. 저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말씀을 받고 심리학 전공인 제 동역자는 제가 합당한 말씀을 받았다고 코멘트했습니다. 제가 평소에 기쁨이 없고 상당히 건조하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건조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올해 2월까지 5년간 내과 수련을 받았는데 수련이 누구에게나 그러하듯이 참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4년 동안 4번의 파업과 후배 전공의들의 잇단 중도 포기, 또 지원이 아예 없는 상황이 이어지면서 극심한 스트레스와 과도한 업무를 계속 떠안아야 했습니다.
그렇게 몇 년간 쉼없이 일만 하는 기계 같은 삶을 살면서 저는 삶의 의미를 잃었고 내일 눈 뜨지 않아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한 만큼 영적으로 병들게 되었습니다. 이런 영적 중환자인 저를 수련이 끝나자 하나님께서는 상급병원으로 강제 전원시키듯 계획하지 않았던 지금의 병원으로 옮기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무너진 신앙을 하나씩 회복시키셨습니다. 여기가 직장인지 교회인지 구분이 안 될 만큼 매일 아침 점심에 예배와 기도, 말씀 공부가 이어졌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배울 점 많고 영감을 주는 귀한 동역자들을 만나게 하셔서 어떻게 하면 직장을 통해 선교 사명을 감당할 것인가 함께 고민하도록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제게 가정의 축복, 물질의 축복도 풍족하게 채워주셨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새롭게 문제의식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축복을 받고 있지만 제 안에는 기쁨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어느 때에도 항상 기뻐했지만 저는 고난의 때에는 당연히 슬퍼했고 축복의 때에도 별로 기뻐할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를 이번 말씀을 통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고 기쁨이 없고 건조한 삶을 살고 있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신자의 삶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루하루를 기뻐하며 사는 것이 전부인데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다시 이 기쁨을 회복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기도하던 중 하나님께서는 기도 중에 한 장면을 떠오르게 하셨습니다. 십자가로부터 따뜻하고 밝은 빛이 나와 저에게 쏟아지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면에서 저는 그 빛을 보지 않고 고개를 숙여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이 너무 웃겨서 기도하다가 혼자 웃고 말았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스마트폰만 보고 있으니 십자가에서 쏟아지는 그 빛을 도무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웃픈 장면은 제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수양의 준비로 시간이 많지는 않았지만 먼저 기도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바라보고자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십자가 사랑을 제 안에 부어주실 뿐만 아니라 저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제 입술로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기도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저의 이 고백을 참 오랫동안 기다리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놓치지 않아야겠습니다. 그동안 기도를 게을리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제가 스마트폰을 보는 대신 매일 십자가 앞으로 나가기를 결단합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해 피 흘리시기까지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하겠습니다. 십자가에서 여전히 뜨겁게 흐르는 그 피를 바라보아야 하겠습니다. 십자가 구원의 은혜와 그 사랑에 매일 감격하여 제가 밝아지고 제 주변에도 이 기쁨을 전하는 삶 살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입니다. 예전에 목자님들 소감에 자주 나왔던 단골 멘트가 있습니다. 수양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무슨 말인지 알죠? <laughs> 세상이 달라 보였다. 산과 나무가 그렇게 아름답고 심지어는 나에게 말을 걸더라. 또 이런 찬양도 자주 불렀습니다. 저 하늘나라 아기 별님 예수님의 사랑할까요? 저 넓은 바다 고기들은, 이게 아니에요, 이게. 예. 예수님의 사랑할까? 여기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사랑할까요? 예. 여러분은 안에는 지금도 그 같은 감격과 기쁨이 있습니까? 우리 내면에 기쁨이 없다면 십자가 앞으로 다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십자가로 나아가서 나를 위해 죽기까지 피 흘리신 주님의 사랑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으로 축복의 때나 고난의 때라도 항상 기뻐하는 삶 살기를 기도합니다. 네, 그러면 빌립보서 4장 4절 읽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가을 수양회를 저에게 배설하여 주시고 이 빌립보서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귀한 은혜들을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저희 같은 죄인들을 이 십자가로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사랑이 저희에게 뜨겁게 임하여 저희가 새롭게 기쁨을 회복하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